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완전한 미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끝까지 순종하시고 철저하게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미래가 불완전하고 임시 방편적이지 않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십자가 때문입니다. 다 이루어 주신 예수님, 그것을 신뢰하며 우리도 또한 주님 기쁘게 주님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마지막까지 이룬 줄 아시고 또한 그것을 다 끝까지 이루어내신, 내가 목마르다는 그러한 고백까지도 의미 없이 하지 않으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는, 순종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그러한 승리는 영원한 승리이며 또한 이루신 공로는 완전한 미래를 보장하는 그러한 승리입니다. 통속적인 십자가, 또한 우리가 좋아하는 그러한 십자가는 무늬는 십자가인데 그런데 십자가의 정신이 결여되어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그 속성상 죽이는 속성이 있습니다. 죽지 않는 십자가는 죽는 시늉만, 혹은 십자가 위에서 의미 없이 웃고 즐거워하는, 그냥 그것을 즐기는 그러한 십자가의 모습은 참된 십자가 혹은 성경이 예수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어야 생명이 있는 그러한 십자가입니다. 내 앞에 있는 이 눈앞에 있는 기쁨을 보고 주님을 따라가지 않고, 십자가는 내 뒤에 있는 기쁨, 십자가를 지었을 때 다가오는 보상의 그러한 기쁨을 보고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이 앞에 있는 리워드, 보상이 아니라 십자가를 진 자의, 지고 그 위에서 죽은 자가 누리는 그러한 보상을 기억하고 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그러한 삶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십자가 뒤에 있는 그러한 미래, 십자가 뒤에 있는 즐거움, 그것을 갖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즉 십자가를 지고 나서 누리게 되는 기쁨, 십자가를 온전히 이루셨을 때 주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누리게 될 그러한 혜택, 그러한 것들을 보고 주님이 십자가를 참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셨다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이루었다는 말씀일까요? 예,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이 임박함을 아시고 십자가를 지셨을 때 이 땅 가운데서 죄에 대한 심판이 이제 그 가운데 사라질 것이라는, 믿는 자에게 죄의 심판이 더 이상 효력이 없을 것을 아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죄가 되어 주셔서 죄에 대하여 죽으시는, 그래서 죄의 결과인 사망이 믿는 자 안에서 효력을 잃어버릴 것을 아시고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까지 말씀하시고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신 이후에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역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너희가 살고자 하면 죽으라고 말씀합니다. 높아지려면 낮아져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을 얻으려면, 부활의 생명을 얻으려면 우리는 반드시 십자가를 거쳐가야 됩니다. 누구든지 영광을 좋아합니다. 누구든지 승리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진리를 우리가 유념해야 합니다. 기독교의 진리는 승리 이전의 죽음이었습니다. 영광 이전의 십자가였습니다. 친히 예수님도 그렇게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택하시고 거기에서 온전히 이 일을 이루신 예수님이십니다. 육신의 고통을 참아내시고 멸시와 고통을 참아내신 이유는 우리에게 온전한 미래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온전한 미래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온전한 미래가 있다고 선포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온전한 미래를 허락해 주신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길 앞에 나와야 되는 그러한 초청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정죄를 받으셨고 죄가 없으신 분이 정죄를 받으셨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이루셨던 그 영적인 연합이 단절되어지는 하나님께로부터마저도 거부를 받으시고 거절을 reject, 하나님께로부터 거절을 받으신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우리의 온전한 미래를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발거벗으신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십자가에서 무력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우리도 누구 앞에서 힘이 없을 때 수치스럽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무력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열매 없음, 내 삶은 실패야 라는 그러한 아무런 성취가 없는 그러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을 다 떠나갔으니까요. 수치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에서 기울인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라고 우리의 삶을 누군가가 평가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부끄럽습니까? 50평생, 70평생 살았는데 내 삶 누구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할 땐 부끄럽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 열매 없음이라는 세상의 판단을, 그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또한 일단의 무리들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네가 거짓말을 하였다. 네가 다른 사람은 구원하였으나 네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네가 그리스도라면 십자가 위에서 내려와 봐라 라고 선포하고 선동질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선동에 침묵하십니다. 사람들이 볼 땐 예수님은 거짓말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러한 고통을 참아내시고 또한 이 십자가를 완전히 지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죄를 없애시고 우리에게 의가 되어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누가 우리의 의가 되어주실까요? 예수님이 아니면 어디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아니라면 누가 우리를 위해서 죽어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해보죠. 주님, 대체 나의 죄가 얼마나 얼마나 크길래 주님 이런 커다란, 이런 무거운 짐을 지고 가셔야 됐나요? 이런 큰 수치, 이 중에 하나만으로도 내 숨이 막힐 지경인데 주님, 내 죄가 얼마나 무겁길래, 내 죄가 얼마나 이렇게 악하길래 예수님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지고 가셨어야 됐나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과의 연합을 가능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그 가운데 나아가셨습니다. 그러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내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선포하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어 주신 것, 부분적으로 이루어 주시지 않으시고 몇 개 빼먹지 않으시고 다 이루어 주신 것, 우리가 여기에서 자신감을 갖습니다. 주님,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의가 되어 주시기 위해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말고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것처럼 우리가 그 믿음 갖고 우리에게 온전한 미래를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힘있게 의지해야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부활, 영광, 하나님과 연합, 그 가운데 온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며 특별히 내일 거룩한 부활주일 부활에 동참하기 위해서 반드시 십자가를 거쳐가는 것처럼 주님 앞에 오늘도 십자가의 삶, 십자가의 뜨거운 신앙 유지하고 더 힘있게 세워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도대체 우리의 죄가 얼마나 무겁길래, 예수님, 우리의 삶에서 쌓아놓은 죄가 얼마나 많길래 우리 예수님이 모든 그러한 고통과 아픔들을, 수치들을 지고 가셨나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그것을 다 이루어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신앙이 우리를 살게 하고 그 십자가 너머에 부활이 있는 것을 기억하며 십자가를 피하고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주님 더 잘 따라가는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십자가 너머 영광의 부활을 가슴 깊이 맞는 귀한 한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21일 동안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루하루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며 또한 주님 영광의 부활의 주님을 이렇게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